안녕하십니까? 진사범입니다. 예전에 유진무술센터에서 이렇게 무술 교육을 통해서 뵀었는데 아주 오랜만에 다시 뵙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무술 교육에 있어서 많은 발전과 또 변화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기술적으로는 화려하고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었지만 무술에서 이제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되짚어보고 생각해 볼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런 차원에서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이 쌍절곤 교육을 하겠는데요. 일단 아주 기본적이고 간단한 거 명칭부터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 쌍절, 저는 이제 쌍절곤이라고 많이 하는데 쌍절봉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면 곤과 봉의 차이점이 뭐냐? 곤은 두께가 서로 다른 겁니다. 그러니까 한쪽은 두껍고 한쪽은 얇아지는 형태, 이런 걸 이제 곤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봉은 지금 이런 형태죠. 똑같습니다. 두께가. 뭐 긴 장봉도 마찬가지인데요. 똑같은 것을 봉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대로 표현하자면 쌍절봉이라 그래야겠죠. 그렇지만 구분 없이 뭐 쌍절곤이라고도 하고 쌍절봉이라고도 하죠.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그러나 정확히 이제 알고 계시면 좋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처음에 수련하시는 분들 이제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냐? 보통 잡으라 그러면 그냥 보통 편하게 아무렇게나 잡죠. 그런데 이 잡는데도 좀 기술적인 거에 따라서 변화가 있습니다. 처음에 초보자들은 이게 이제 몸에 붙여야 되니까 이 가운데 부분을 사슬이라고 하는데요. 이 사슬 바로 밑 이 부분을 잡아야 됩니다. 이거를 짧게 잡기라고 표현합니다. 이것은 이제 회전 동작을 할 때, 이렇게 손등을 타고 넘어와야 될 때 보통 많이 하고, 또 같은 동작이라도 이렇게 다루기 쉽게 초보자들이 익힐 때 이게 짧게 잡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중간이나 이제 밑에 잡는 거를 우리가 길게 잡는다고 표현을 하는데, 이런 것들은 뭐 타격을 하거나 칠 때 이 기술들을 크게 크게 연습할 때 이렇게 중간이나 밑부분을 잡아서 길게 잡고 연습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짧게 잡기, 길게 잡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
그리고 이제 기술에 들어가기 전에 한 6가지 기본 동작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할 때마다 이렇게 수련하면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들이에요. 첫 번째는 이제 앞으로 돌리기. 이게 방향이 중요한데요. 이제 앞쪽으로 돌아가도록 그냥 가볍게 잡고 서서, 이런 건 이제 초보자들은 좀 짧게 잡고, 자, 앞으로 돌려줍니다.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뒤로 돌리기. 방향을 뒤쪽으로, 몸 뒤쪽으로. 자, 각도가 틀어지면 이제 몸에 많이 부딪힐 수가 있겠죠. 자, 세 번째는 뭐 그냥 제자리에서 해도 되지만, 자, 왼발을 뒤로 살짝 빼서 몸을 좀 좁혀준 다음에 이제 팔자 돌리기. 이렇게 영어 알파벳 X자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렇게 X자. 자, 네 번째는 반대로 역팔자 돌리기. 사실 이 역팔자는 기본 동작은 아니에요. 어렵습니다. 참 초보자들이 하기에 굉장히 어려운데, 그것은 이 방향 감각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지도자들이 보통 손을 잡아주고 이렇게 익혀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좀 쉽게 하는 팁을 말씀드리면, 자, 아까 첫 번째 앞으로 돌리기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X자로 연결하면 팔자 돌리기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뒤로 돌리기, 뒤쪽으로 회전을 주다가 자, 올려치면서 X자를 만들면 이것은 이제 역팔자 돌리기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연습이 또 필요한 동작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쌍절곤을 이제 몸에 붙여서 회수해야 되는 이 겨드랑이를 집이라고 합니다. 집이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는데, 자, 겨드랑이로 이렇게 잡아주는 연습. 어떤 형이나 동작을 기술을 했을 때 끝나고 나서 겨드랑이로 회수하는 동작. 자, 팔을 쭉 핀 상태에서 그대로 겨드랑이로 탁 이렇게 아물리면서 잡습니다. 자, 이 동작을 쭉 연습을 해주시고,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자, 올렸다가 앞으로 돌려서 내려서 겨드랑이로 잡는 동작. 하나, 둘, 셋, 둘, 셋. 반복해서 연습하면 이제 숙달이 되면요, 이게 좀 스피드가 납니다. 손목 스냅도 이용하시고, 자, 이 6가지 동작을 기본으로 해서 한번 반복해 드릴게요. 자, 1번 앞으로, 2번 뒤로, 3번 이제 팔자, 4번 역팔자 쳐 올립니다. 자, 천천히 하셔도 돼요. 자, 5번 쭉 폈다가 겨드랑이로 잡기. 자, 6번 올려서 돌려서 다시 회수.
자, 이렇게 6가지 이제 기본 동작을 배웠는데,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, 우리가 형 같은 걸 나중에 끝난 다음에 이렇게 쌍절곤 회수하는 동작이 있어요. 근데 이것은 뭐 한 두 가지 정도인데, 자, 엄지를 벌리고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는 연습, 또는 뒤로 밖으로 안으로 이렇게 회전, 아까 역팔자 회전을 주다가 이렇게 잡아주는 동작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동작이 이제 기술적인 동작이 다 끝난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를 한 다음에 인사를 하거나 이런 동작을 할 때 딱 잡아주면 동작이 깔끔해집니다. 그래서 이 동작도 따로 처음에 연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